타석의 강성현 선수고요. 원아웃 주자 3루와 1루 상황. 2구째 끌어당긴 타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대환 TV에서는 오수빈 캐스터.
성대환 어디 갔어요? 성대환.
어디 갔어요?
성대현, 김환 어디 갔어요?
둘 다
제가 여기 왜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인사 좀 해주세요 그래도.
네, 안녕하세요. 가수 태하입니다. 아니 맨날 부려먹기만 하고 이제는 오프닝까지 시키네.
그러니까요. 아니 지금 주인들이 어디 가고 지금.
미치겠네. 나는 돈도 못 벌게 하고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진짜.
자, 그래도 오늘 또 대회 드디어 이제 3일차를 맞이하게 됐는데 오늘 유부남 팀과 이제 야용사 팀의 맞대결인데 제가 좀 이 유부남 팀을 찾아보니까 좀 구력이 있고 최근 경기들을 보니까 상당해요.
아 진짜요?
지금 무시무시합니다.
아, 아니 저희 성대한 팀은 어떻게 한 번이라도 이길 수 있나 모르겠네 이거.
지난주에 보니까 성대환 TV도 상당히 잘하더라고요.
잘하는데 밥상만 차려주고 지면 안 될 텐데.
네. 또 2억 받고 홈런 치셔야죠.
아니 제가 걸리면 좀 잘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또 그런 플레이를 기대를 해보겠고 어쨌든 오늘 야용사 팀과 유부남 팀의 맞대결을 저희가 오늘 함께 또 중계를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무보수라 대충 할 거예요.
<laughs> 네, 아무튼 저희는 잠시 후에 이제 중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루디프로젝트배 이제 사회인 야구대회 드디어 오늘 매치매치 야용사와 유부남의 경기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또 두 분과 함께 특별하게 하게 됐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왔네요 또.
그러니까요.
아니, 인사 먼저 하세요.
했어요. 오프닝도 했어요.
네, 오프닝까지 다 찍고
했어요?
네.
왔습니다.
아, 잘했어요.
그래서 혼자 하셔야 될 줄 알고 계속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네. 아, 제가 혼자 할까봐 걱정이 돼서 이천에서 지금.
<laughs> 와, 진짜 오늘은 그냥 얼굴만 출연하시는 걸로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아,
여기서 주무세요. 박스 깔고.
네, 쉬셔야 될 것 같아요.
차가 있어요. 나도 왜 박스를 깔고 자요?
<laughs> 여기 박스 깔고.
나 차 있다고요. 근데 야용사 팀. 제가 사실은 야구용품 싸게 사는 그 사이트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야구 할 때부터 제가 애용을 했어요.
아, 네. 이게 또 소개란에 보니까 직접 이 링크 같은 것도 올려놨더라고요.
네. 너무 좋아요. 저는 이거 구매 많이 하고 방망이도 많이 사고 그랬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제가 이 양팀의 올해 경기들을 좀 살펴봤었는데 매치매치 야용사는 8경기 동안 2승 6패, 유부남 팀이 올해 5경기를 했는데 5승입니다. 엄청나게 강력한 팀이 될 것 같고 사실 지난번 대회에도 이제 콜드로 경기가 마감이 됐었잖아요.
네.
오늘은 좀 그러지 않기를 <laughs> 바라면서.
저는 그걸 바랍니다.
아, 그래요?
네. 빨리 가잖아요.
<laughs> 네. 자, 이제 1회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은 웬만하면 선생님 말 시키지 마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새벽 5시 반부터 일하고 지금 <laughs> 네, 지금 왔으니까.
그러니까 푹 좀 쉬셔야 될 것 같아요. 또.
지금 잠깐 잘려다가 자면 아침에 눈 뜰까봐 지금 못 자고 올라왔습니다.
네. <laughs> 지금 이미 눈이 많이 풀리셨어요. 또 걱정이 됩니다.
눈만 풀린 게 아니에요. 이 책상 밑으로 다 풀렸어요.
<laughs> 자, 이제 지금 야용사의 공격으로 이어지고 있고 선두 타자는 김백두 선수입니다.
아, 이름이 백두상강이네요.
네, 우익수를 맡고 있고요.
멋있어요.
자, 2구째가 들어왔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카운트 유리하게 가져가고 있는 유부남의 김영재 투수고요. 4구째 볼입니다.
아,
김영재 투수를 제가 살펴보니까 지금 평균 자책점이 1.91입니다.
1.91?
네.
우리 사회인야구에서요?
네. 이 정도면 굉장한 실력을 갖고 있는 거 아닐까요?
어디 리그를 뛰는 거지?
근데 선출이 아무도 없다고요, 이 팀이 또.
아, 선출이 없어요, 지금?
네, 양팀 모두 선출이 아무도 없다고 하니까 너무도 기대가 되고 있어요.
오.
아, 우리랑 붙었어야 되는데.
5구째 바깥쪽 스윙 삼진!
아, 코너업이 좋네요.
네.
네.
야구?
2번 타자 김명선 선수고요. 6할 6푼 7리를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저 팀은 방망이 못 써요.
<laughs> 초구 맞겠습니다. 몸쪽 빠졌고요. 3구째 들어왔습니다.
저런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오는 볼은 알고도 잘 못 치고 치기 어려워요.
야.
알고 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못 쳐요, 못 쳐요.
난 칠 것 같은데, 알고는.
쳐보세요.
아, 근데 볼이 좋아요.
네.
묵직해요.
아, 코너업이 너무 좋네.
4구째 스윙. 야, 이게 평균 자책점이 왜 이 팀이 이 선수가 1.91인지를 또 보여주는 투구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슬라이더인가 봐.
이 팀이 2014년도에 창단이 된 팀이에요.
아, 오래됐네요.
그리고 네, 오래된 만큼 네.
인천 팀이군요, 인천 팀.
아, 인천이 또 짠물 야구 잘합니다.
그리고 이 팀이 사회인야구 3부 리그에 지금 속해 있습니다. 반대로 야용사는 4부에 속해 있고요. 스윙 삼진!
야, 이 3, 4부의 이
그래요.
KK.
격차가 이렇게 나는 건가요?
네. 자, 3번은 김태환 선수인데 지명타자로 나섰습니다. 초구는 허쳤고요. 스트라이크.
지명.
자, 3구째. 스윙.
아, 야용사 팀은 뭐 창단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또 이제 야구를 전문적으로 막 이렇게 막 레슨을 받고 지금 뭐 그런 거 같지는 않아요.
네.
그러니까 좋아서.
맞아요.
예, 저처럼.
팀 소개란에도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다. 입회비가 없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또.
우리
자, 바깥쪽 스윙 삼진!
야용사 팀이 유부남 팀을 이기려면 유부남 팀의 아내들을 다 모셔오면 <laughs> 3명만 모셔와도 내야가 흔들리죠.
네. 눈치 보느라 볼을 못 볼 것 같아요.
아이, 그럼요.
제가 봤을 때는
누구 저기 사모님 되시죠 하면 바로 끝나는 거예요.
카톡에 그냥 뭐 하고 있어? 이 문자 하나만 와도 긴장이 됩니다.
아니,
저도 중계 중에 가끔 이렇게 문자가 오면은 무슨 일이지? <laughs> 하고 떨릴 때가 있거든요.
아니 그 캐스터님은 저기 친구들이나 뭐 이렇게 어디 간다 그러면 뭐라 해요? 집에서?
전 무조건 허락 받아야 됩니다.
무조건 받아야 돼요?
네.
아직은 그러니까는 와이프들이 사랑하는 거야.
에이.
아.
나는 안 들어왔는지 들어왔는지도 몰라.
<laughs>
돈만 들어오면 돼. 나는 안 들어와도 돼.
돈이 중요하군요. <laughs> 열심히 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1회 말 유부남의 공격으로 이어지는데, 네, 김채규 선수가 선두 타자로 나섰고 김채규 선수가 7할 8푼 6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야.
타율대가.
7할이요?
네.
와. 자, 이제.
3구째 때렸습니다. 1, 2간을 열었습니다.
7할 타자는 어떻게 맞아도 안타가 되네요. 빗 맞아도 저게 1, 2간으로 빠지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1루가 잡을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제
아, 그렇죠.
1루가 너무 좀 1루 쪽에 붙어 있었던 것 같아요.
느낌에는.
네.
네.
아니 그냥 다리가 굳었어요.
네.
자, 이렇게 김채규 선수가 안타를 치면서 나갔습니다. 이제 2번 타자 남성현 선수고 지명 타자입니다. 지금 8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지금 1루 견제하는 상황에서 빠졌습니다. 이 부분은 좀 아쉽네요.
1루자 2루까지.
자, 피처 실수. 자, 투수 견제가 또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1루 주자 김채규가 2루까지,
자,
아, 3루도, 아.
그리고 높게 떴습니다.
센터 이지 플라이죠?
중견수. 오, 중견수 볼 놓쳤는데요. 잡지 못합니다. 2루 주자 3루, 그리고 타자 주자 2루까지 들어갑니다. 아, 중견수의 수비가 아쉽네요.
아, 홈까지.
오, 홈까지 들어와요. 홈까지. 야, 이렇게.
저 정도 볼은 솔직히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중견수 에러가 있었고요.
지금은 센터가 손까지 들고 볼이 살짝 휘긴 했는데 저 정도는 충분히 잡아줘야 되는 볼이거든요.
네. 강성현 선수도 6할 4푼 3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참 무섭네요.
아, 지금도 우익수 플라이.
높게 떴습니다.
이지죠?
자, 이거 실수 나오면 안 되는데요.
이지예요.
OX, OX, OX 잡지 못했습니다.
라이트 이지요.
이번에도 실수가 나오는군요.
너무 많이 앞으로 달려오는 너무 많이 뛰어왔어요.
아, OX 에러.
그리고 공을 지나갔다가 다시 뒤로 가다가 놓쳤는데, 이게 사실 흔히 있는 일이에요. 외야가 볼 때는.
그렇죠.
자, 강성현 선수가 도루에 성공을 했고요.
자, 4번 타자인가요?
네, 이동수 선수입니다.
4번 타자라면 또 4번 타자에 걸맞는 타격이 또 나오겠죠?
아, 지금도 빗 맞았어요.
때렸습니다. 땅볼 타구. 아, 이 볼을 또 놓치네요.
이거 너무 쉬운 땅볼인데.
자, 지금 또 에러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빗맞은 타구 땅볼인데요. 2루수 잡았고 1루.
이번엔 잘 잡았네요.
그 사이에 3루 주자 홈을 파고듭니다. 3구째 이어집니다.
오, 볼 좋아. 투수가 좋아요.
아, 괜찮네요. 이 정도면은.
네.
빗맞는데 이유가 있었네요. 뭐 계속해서.
그럼요. 다 이유가 있죠.
하지만 수비들의 실수로 지금 3개 에러가 나왔고 안타 하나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또 이게 누르고 와가지고 계속 쓰고 있어가지고.
또 빗 맞았어요. 자, 1루사 땅볼.
네, 맞습니다. 아닙니다. 1루 아웃됩니다.
아, 제대로 맞았어요, 이번에는. 네. 아, 2루까지 2타.
자, 2루까지
넘어졌어요.
들어갑니다.
아, 좋았어요. 나이스 배팅.
아, 이번에 잘 쳤어요.
자, 들어왔네요.
삼진.
루킹 삼진.
아쉽습니다.
아, 필요할 때 또 삼진이 나오고 있는 김영재 선수입니다. 한번 좀 컨택을 또 시도를 해봤어야 되지 않았나.
너무 아쉽게 됐죠. 예.
볼카운트가 또 밀려있는 상황이었었고요. 자, 타석에 김백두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앞선 타석은 삼진으로 물러났었고요.
1번 타자죠.
네.
하얀 볼이니까.
2구째. 2구째 볼.
아, 잘 끌었어!
끌어당기 타구!
잠깐만요!
좌중간, 좌중간, 좌중간!
방심하고 있었어요.
담장까지 가는 타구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2루 주자 3루 들어서 홈까지 타자 주자 2루까지 들어갑니다.
이제
유부남 팀 외야가 지금 방심하고 있었어요. 굉장히 수비를 땡겼어요.
네.
전진 수비를 하고 있었는데 또 약간 짭다리도 있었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한 타순이 도니까 이제 눈에 이제 조금씩 익었어요. 네, 볼이.
네.
하지만 또 이어서 심진혁 선수 역시 체격이 뭐 거포 스타일입니다. 네.
허벅지 봐요.
야.
이렇게 몸쪽을 잘 던질 때 한 발 정도 뒤로 나가서 치는 것도 괜찮아요.
그쵸. 한 발 정도 물러나서
왜냐면 이제 아마추어들은 타이밍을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배트이 좀 느릴 수 있거든요, 몸쪽이.
아, 네.
그러니까 한 발 정도 뒤로, 반발 정도.
아빠를 오픈해서 치는 것도 괜찮아요. 아, 이것도, 네.
2구째 볼 때렸는데요. 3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오히려 정타는 지금 매치매치 팀이 계속 정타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네. 이제 타석에 광민 선수가 들어서고 있고요. 앞선 타석 삼진으로 물러났었는데 초구 맞겠습니다. 1루 주자 뛰었습니다. 2루까지. 2루. 슬라이딩으로 들어갑니다.
어우, 네.
투수 볼에 비해서 포수 어깨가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잡기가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 심진혁 선수가 두 번의 또 스틸이 있습니다. 야용사 입장에서는 지금 한 점을 또 따라 붙어야 되는데요. 3구째 맞이하겠습니다.
아, 3루 땅볼.
3루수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파울.
발길이 구말리에요.
그렇죠. 오늘 뭐 7회까지 충분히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자, 바깥쪽 스윙 삼진!
아, 이번에는 또 바깥쪽으로 결정구를.
자, 이어지는 타석은 조영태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은 유격수 플라이 아웃으로 좀 물러났었던 조영태 선수인데요. 김영재와의 두 번째 승부. 초구는 볼이 빠졌고 2루 주자
뛰어야 돼요, 뛰어야 돼요.
아, 지금!
3루까지 들어갔고 볼이 길게 빠져나갔습니다. 야, 캡처가 좀 아쉽네요. 이렇게 되면서 한 점을 실수로 또 상대 실수를 통해서 얻어내는 야용사 팀입니다.
신기해.
자, 2루 주자 뛰었는데요. 하지만 파울입니다. 유부남 팀 선수들도 이제 좀 간격이 좁혀지니까 조급해지는 것 같아요, 확실히.
네, 맞아요. 작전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괜히 아니라 달리고 싶어서 달린 거고 치고 싶어서 친 거 아닐까요?
그렇지. 그렇다고 봐야죠.
그럼 보통 우리는 그러지. 야, 나 달리는데 너 왜 쳐? 막 이러고 서로 욕하거든요.
야. <laughs>
자, 위기 무사 2루.
네. 3구째 바꿨죠.
야구가 재밌으니까 집중하게 되고 말을 하게 되네요.
네. 오늘 경기가 one side 하지 않아서 확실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이런 대회 묘미, 이런 맛이 있어야 돼요.
네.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째. 4구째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평타. 2루 주자 3루 그리고 홈까지 홈에서 홈승부.
자, 홈 막아야 돼, 홈 막아야 돼, 홈 막아야 돼.
하지만 자, 송구가 많이 빗나갔습니다.
송구가
이렇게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 점을 추가하고 있는 유부남 팀입니다. 스코어 5대2.
우리 매치매치 야용사 팀은 뭐 즐겁게 야구하니까 다 마음에 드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캐치볼을 좀 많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
야구 기본이 이제 달리고 이제 던지는 건데 캐치볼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자, 낫아웃 이후에 계속 위기.
아웃카운트가 아직 하나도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좀 흔들릴 수밖에 없는 한재돈 선수인데요. 초구도 볼이 들어갔습니다. 타석의 남성현 선수. 2구째 3루수 정면 베이스 받고 1루 1루에서 아, 놓쳤어요.
3루 강습! 밟고!
제대로 잡아주지 못했고
아까부터 계속 1루 수비가 너무 아쉬워요.
네.
네, 지금 1루 수비가 오늘 너무 아쉽네요.
내야나 모든 외야는 일단 1루에 공을 던져야지만 아웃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1루는 캐치 능력이 좋고 수비 범위가 좋아요.
지금 완벽한 병살
사실상 잡아냈어야 되는.
코스였거든요. 그냥 3루 베이스 앞에서 잡았거든요.
그렇죠.
잘 던졌어요, 잘 잡고.
네, 잘 던졌어요.
그리고 주자도 생각보다 빠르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병살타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볼도 잘 갔는데 아쉽네요.
타석의 강성현 선수고요. 원아웃 주자 3루와 1루 상황. 2구째 끌어당긴 타구.
네, 오버.
자, 홈런입니다.
넘어갔네요.
아, 넘어갔어요.
그대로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는 강성현 선수.
찍혔어요.
네, 3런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스코어가 8대2가 됐어요. 다시 6점 차.
낫아웃 하나가 네, 또 이런 결과를.
네, 정말 큽니다.
네.
정말 그때는 몰랐겠죠.
그렇죠.
이렇게 될 줄이야.
낫아웃 잡았고 병살했으면 홈런 안 나왔잖아요.
네. 아, 확실히 아까 그 3루수의 수비 이후에 1루수가 캐치만 잘해줬어도 점수차 이렇게 벌어지진 않았을 텐데.
네. 사회인 야구는 타격도 타격인데 에러 없는 팀이 이겨요.
네. 정말 실수를 누가 더 줄이느냐 그 싸움인 것 같아요.
네. 네, 누가 더 실수 안 하냐가 강팀인 거예요.
네. 자, 여전히 원아웃이고요. 타석에 이동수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3구째. 빠지는 볼.
자, 저러면 투수도 좀 힘이 빠지죠.
아, 참 정말 잘 끌고 왔었는데.
네, 잘 끌고 왔어요.
네. 보는 저희도 좀 아쉽네요, 이 부분이. 참아냅니다. 4구째도 참아냈고 2-2가 됐습니다.
아, 지금!
밀어쳤는데 여기서 또 실수가 나와요.
아, 저걸 빠뜨렸어요.
바깥으로 계속해서 빠져나갑니다. 타자 주자는 3루까지.
아, 평범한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볼인데 저거를 저는 강습이 아니었는데 그냥 툭 떨어지는 볼인데 저걸 빠뜨리네요, 우익수가.
네. 자, 이런 실수 나오면 안 되는데. 야용사가 점점 흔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홈런 이후에 선수들이 약간 맥이 또 빠진 것 같아요, 느낌이. 지금 또 외야 쪽 실수가 나오면서 타자 주자가 3루까지 들어갔습니다. 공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유부남.
외야에서 실수하면은 정말 한 베이스 더, 두 베이스 더 이렇게 내주기 때문에 외야에서만큼은 실수가 정말 치명적입니다.
네. 그렇죠.
여기는 지금 다른 구장보다 또 구장이 커가지고 빠뜨리면 무조건 3루 아니면 홈이에요.
네.
빠뜨리면 여기는 진짜 무조건 3루 타요.
네.
3구째.
3루 강습 다시 1루.
3루수 정면, 그리고 1루.
아,
이번에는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 3루 주자가 홈을 파고들면서 한 점을 더 얻어내고 있는 유부남입니다. 스코어 9대2. 진짜 아까 그 앞선 이 4회 말에서 낫아웃 상황 그리고 3루수가 잘 던졌는데 1루에서의 이 캐치 실패, 이 부분이 너무나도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지금 1루수 공식 에러만 지금 한 2개 정도 됐는데 제가 볼 때는 안 보이는 에러까지 지금 한 5개 되거든요.
네.
네, 지금 1회 안타도 충분히 뭐 잡을 수 있었고 또 아까 1루수 플라이가 하나 나왔었는데 충분히 잡을 수 있었는데 쫓아가다 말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것도 좀 아쉽고.
이제 3구째 이어지겠습니다.
아, 지금 중견수 앞으로
투수키 넘겼고요. 자, 1루수 잡았고 1루 성공. 하지만 세이프됩니다. 자, 이제 이어지는 타석은 권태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올라올 것 같은 팀들은 다 지금 일단 기본기들은 다 탄탄하고요.
네, 다시 한번 1루 견제.
아, 지금 역동작!
지금 아웃 처리로 됐네요. 잡아냈어요. 피처 견제로 아웃이 됐습니다. 김광모 타자가 안타는 치고 나갔습니다만 아웃됐고 유격수 정면, 유격수 1루 아웃됩니다. 좋은 수비로 이렇게 아웃카운트 두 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을 마무리 짓는 김영재 투수입니다.
와, 삼진 몇 개죠 지금?
야, 지금 세봐야 될 것 같은데 7개, 8개, 8개를 잡아냈어요.
8개. 와, 지금 네, 사회인야구에서 5개 이상 잡기 쉽지 않은데
이야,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스코어 여전히 9대2, 7점 차로 유부남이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5회까지 8개.
자, 이어지는 타석은 박종규 선수입니다. 초공 스트라이크.
자, 양팀 투수는 그대로 지금 선발 투수들이 던지고 있는데 이제는 힘이 빠질 때가 됐어요. 이제 5회라서.
참 에러가 많이 섞여 있는 지금 야용사인데 유격수 정면 잘 잡아냈고 1루, 1루로 안정적으로 송구했습니다.
자, 유격수 앞. 아, 잘 잡았어요. 지금 1루수를 바꿨네요.
네, 이렇게 아웃카운트를 연속해서 잡아가고 있는 한재돈 투수고요.
네.
자, 이어지는 유부남의 공격, 김채규 선수가 이제 타석을 이어받았습니다. 때렸습니다.
아, 잘 맞았는데요.
센터 쪽, 센터 쪽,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담장까지 가는 타구 빠르게 1루 돌아서 2루, 2루 받고 3루까지, 3루,
오버예요. 완전 티 났어요. 완전히 넘겼어요. 자, 서드 가죠. 서드 가죠. 갈 수 있어요.
3루까지 안정적으로 들어갑니다. 3루타. 자, 에러가 났고 김채규 선수가 홈을 밟았습니다. 이제 스코어가 10대2, 8점 차로 벌려졌고요. 남성현 선수가 일단은 파이치볼로 1루로 걸어나간 상황입니다. 자, 이제 3번 타자 강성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참 이렇게 정신없는 사이에 또 한 점을 더 추가하는 유부남 팀입니다.
강성현 4구째 2루수 정면! 이렇게 이닝 마무리 짓습니다. 하지만 유부남 팀 한 점을 더 얻어내면서 스코어 10대 2를 만들어냈습니다. 8점 차 리드를 하고 있는 유부남, 잠시 후 6회 초 야용사 팀의 공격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자, 빠따 화이팅! 자, 자신 있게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야용사의 6회 초 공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2구째 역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고 타석엔 최석원 선수입니다. 3구째 스윙 삼진! 낫아웃 상황 1루 성공.
아니잖아요. 지금 5에 10점이잖아.
자, 볼이 빠졌습니다만
아, 게임원이 안 올라가는 거구나.
2구째 빠집니다. 투볼.
왜냐면 이러면 자체적으로 하는 정식 게임이 아니야. 게임은 정식 게임이 아니야. 자체적으로 신입가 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김태환 선수가 볼넷으로 걸어나갔습니다. 타석에는 이제 교체로 들어온 안성진 선수고요. 초구로 스트라이크, 김영재 선수가 계속해서 마운드를 또 지키고 있습니다. 자, 1루자 뛰었습니다. 1루, 자, 견제 아웃가 됐습니다. 포수의 속도가 좋았네요. 이번에 노볼 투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불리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3구째 이어집니다.
야, 빠따 화이팅!
3구째 스윙 삼진! 오, 이렇게 좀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6회 10대 8점 차로 이렇게 콜드게임으로 유부남 팀이 결국 또 승리를 가져가게 되는군요.
자, 오늘 루디프로젝트배 나눔 토너먼트. 그리고 자, 오늘 이렇게 유부남 팀이 지금 매치매치 야용사 팀을 박살냈어요.
지금 6회 또 10대 2로 이기면서 콜드승을 또 가져갔어요.
지금 경기 시간 1시간 반이나 남았는데 우리 연습 좀 캐치볼 하고 가야 되나?
저희 여기서 좀 연습 좀 하고
<laughs> 야, 오늘 근데 너무 잘해요. 보니까 우리가 지금 첫 경기에서 홈그라운드 베이스볼 팀이 또 강력한 다크호스였는데 오늘 보니까 또 유부남 팀도 홈그라운드 베이스볼 팀이랑 뭐 거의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고 확실히 아까 그 김영재 투수가 확실히 기대 중인 것 같아요.
네. 아, 좋아요. 아, 폼이 아주 매끄러워.
네.
돈 들였다니까.
레슨 받았죠, 레슨.
그건 돈 안 들이면 안 나오는 폼이야.
투수분 레슨 받았어요?
네.
그냥 딱 레슨 받은 폼이야.
에이.
와, 우리가 다 얘기했어.
야, 돈 안 들이면 그렇게 안 된다니까.
오늘 분명히 저기 있죠? 말 안 하고 오신 분. 거의 이것 봐. 이거를 진작에 매치매치 캐치해서 알았으면 무너졌다고 바로.
나는 혹시라도 우리 팀이랑 만약에 만나면 난 사전에 다 전화할 거야. <laughs> 자, 오늘 어찌됐거나 정말 재밌는 경기, 또 유부남 팀의 확실히 이거 수준 높은 경기를 봤는데 또 유부남 팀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 저희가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 오늘 아쉽게도 매치매치 야용사 팀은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경험을 쌓으려고 나온 것 같아요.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확실히 에러가 아쉬웠지만 나머지가 좋았어요.
맞아요. 그게 다 경험이죠.
그렇죠.
그런 경험을 통해서 또 한층 성장하는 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다음 주 경기는 비예보가 있습니다.
네, 이 다음 주가 이제 멘붕과 71 피그스의 맞대결이 이제 4월 12일 날 예정이 돼 있는데, 일단 저희가 날씨 예보를 보니까 그 날에 이제 비가 온다고 돼 있어갖고 비가 오게 될 경우에는 한 주 더 미뤄서 경기가 치러지게 되고, 만약에 비가 오지 않는다면은 그대로 경기는 좀 치러질 예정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거는 그 당일날 저희가 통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희 성대환TV 오늘 정말 재밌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매치 멘붕팀이랑 71 피그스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대환TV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성대환TV! 이거 나 혼자 다 하는구만.
아, 이거 내가 아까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야, 하나 T고 하나 V 아니야.